나는 스강 막심, sweet하고 강렬한 막심이지. 나가 끌릴 만큼의 sweet. 절벽에 올라가 봤어요. 거기서 바다를 보면 정말 아름답죠. 강렬한 막심은 칼 같은 강심, 이런 센 언어를 하는 그런 막심도 있지.
다이어트에 마법적인 효과를 보려면 운동 30분 전에 커피를 한 잔 드십시오. 맨덜리 타임즈입니다.
이사 가야죠. 맨덜리가 너무 낡고 오래됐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곳은 한국이란 나라의 일산 덕양구, 그쪽이 살기가 굉장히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서오릉으로 좀 유명하고요. 칼국수, 다슬기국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하죠.
나의 젠틀함. <laughs>
저는 어제는 꿈을 안 꿨고요. 아주 코 숙면을 했답니다. <laughs> 아주 편안한 침대에서 행복하게 잠들고 눈을 떴답니다.
정말 너무 궁금하지만 마주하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. 만약에 제가 그런 와중에도 레베카를 만나게 된다면 내면에 있는 저는 이제 그런 걸 물어보고 싶죠. 막심을 얼마나 사랑했는지, 사랑한 게 맞았는지, 아니면 왜 그랬는지, 뭐 이런 것들 너무 속마음을 알고 싶은데 저는 그런 성격이 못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일상적인 대화들을 <laughs> 나눌 것 같습니다.
저의 기분을 표현해봤습니다. 우와. 제가 막심과 걸었던 바닷가예요.
우와.
여기 저의 별명 들어가 있습니다.
와.
어떤가요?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어요. 야나도. 막심이랑 여기 걸으면서 뽀뽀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. 거기를 그려봤어요.
덕양구 뭐가 유명? 아!
땡땡필드, 땡땡필드, 땡케야.
스타필. 아, 땡케야. 아, 그런 게 있네요. 네. 다슬기국이래. 아, 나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만. 추어탕 맛집도 많지. 아, 맛집 많아.
<laughs> 잠깐만, 미안해요. 사실 꿈을 안 꿨거든? <laughs> 꿈 안 꿨어요. 하고 싶은데 이러면 안 되잖아. 그지? 안 되죠?
이렇게 마무리해도 괜찮으신가요? <laughs> 저 말이.
네.
감사합니다.